Hey, 적극적인 gentleman 당연시 여겼던 첫 느낌이라는 매력에 대한 결과면 넌 시험처럼 연애질도 일주일 안으로 해결하고 친구놈들한테는 걔는 끝내줬고 별로였고 떠벌리고 다니는 게 바로 너라고 매번 강조하는 platonic love. 그랬더니 어딘가 정해진 이별과 가벼운 만남들 그만둬. 이번엔 어떤 여자일까? 봐봐, 지금 네 팔짱을 낀 천사 같은 여자. 네 눈도 못 마주칠 정도로 부끄럼 터잖아. 십 분이면 생기는 맘은 쉽게 들키지 않니. 일부러 들키 청능스커 스킨십은 특기지. 잔머리 굴리는데 선수 작업의 정석 항상 새로운 척철도 외로운 법 법지 철없던 과거를 덮고 막걸은 갖고 싶어하고 못생긴 애들에게 살얼음 갖고 huh? 지금 너의 그녀는 딱 보니까 숙맥. 맘은 널 향하는데 쑥스러워 숙맥. 착한 애 같은데 상처 줄 생각하지마. 틈만 보이면 키스하려고 덤벼들지마. 빨리 그녀에게 알고 싶어져. 쉽게 질릴 것 뻔하잖아. 너 미쳤어. 떨쳐버려 그놈의 애정 결핍 좀 누구 맞긴 해도 그래 독이 없지. 너로 다시 돌아와줘. Yeah.